다음은 온도조절기의 결선 그리고 온도조절기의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방 2라고 태그를 제가 붙여놨고, 또 다음은 위아래 피스를 박았습니다. 온도조절기 벽에서 나온 두 선 검정색과 빨간색이 있는데요. 각각 와고 커넥터를 이렇게 하나씩 끼워놨고 이렇게 한 빈 두 공간이 있는데요. 이거는 온도조절기의 각 선을 여기에 꼽도록 하겠습니다. 극성이 없으므로 바꿔 끼우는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DT300이기 때문에 안에가 충분한 매립박스 공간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네, 충분하네요. 온도조절기의 두 선이 각각 보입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너무 기니까 한 번씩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이 접힌 상태에서 와고 커넥터에 각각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이 온도 조절기의 결선이 완료되었습니다. 벽에서 나온 선이 단선, 흐물흐물한 선이 아니라 빳빳하게 강직된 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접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선을 한번 접어서 안쪽에 잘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매립박스는 공간이 충분치가 않기 때문에 나중에 DT300이 뒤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안쪽으로 쭉 넣어줬고 다음은 선이 끼지 않도록 온도조절기 선도 뒤로 잘 밀어 넣어줍니다.
잘 됐죠? 이 상황에서 자, DT300은 LCD에 충격이 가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겉에 이 사각형 하얀색 부분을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온도조절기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LCD 부위에는 손상이 가면 LCD의 숫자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눌러주실 때는 우측, 좌측, 하단, 우측 하단 이런 부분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